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쿠키런 업데이트가 됐는데 쿠키들이 또 버프를 먹었죠. 샤인 머스켓맛 쿠키가 버프를 먹었는데 점수 증가, 점수 증가, 뭐 엄청 좋아요 젤리는 점수가 감소가 됐고요. 뭐 버프겠지? 여기도 디렉터 Q 촬영 점수 증가, 조합 보너스도 좋아요 젤리 점수 증가. 자, 일단 메리크리 장난감 가게부터 갑니다. 엔진 없어도 되겠지 얘는? 빠바바. 뭐가 바뀌었지? 뭐 바뀌었나요 지금? 나는 에픽 스킨인데 어? 여기 뒤에 일단 포토카드라 해야 되나? 저건 바뀌었고, 스킨이 뭐가 크게 바뀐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막변 깔끔해요. 빠바 빠바. 자, 일단 이어달리 가봅시다. 아, 근데 능력이 얘 좀 안 좋네. 얘는 좀 탈락인 것 같아. 이어달리고. 얘는 탈락! 일단은 이달 뭐가 좋은지 비교를 해야 되니까 보물은 안 바꿀게요. 오, 8.9는 나오는데 박제됐다. 8.9가 박제잖아. 이게 그냥 막 달렸는데 이 정도면은 박제가 되는 거거든? 이게 점수가 더 증가한단 말이지? 사실 안 터진 게 아쉽다고? 그러니까 막 그런 거 뭐 다 하면은 뭐 자석이나 뭐 어디 뭐 펜 밀린 데 있으면은 막 고치고 하면은 박제는 확정. 알아? 점프 펫 못 먹냐? 야, 얘도 좋은데? 잠깐만. 얘는 오히려 카메라가 마지막에 팍 터져서 좋네? 이러면은 얘가 좋은지 우주비행사가 좋은지 모르겠어. 카메라 쿨 차이 때문에. 나 한번 다시 달려보죠. 솔직히 뭐 컨트롤은 비슷했잖아, 그치? 컨트롤은 비슷했는데 카메라랑 저 별똥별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우주비행사 차이 커요? 한번 보죠, 그럼 우주비행사. 와, 점수 엄청 크긴 하다. 이거 얼음곰도 무조건 더 먹었겠죠? 제일 깔끔하게 먹었으면은? <laughs> 여기 박제될 것 같은데, 여기? 8등, 9등쯤? 달빛 술사랑 비슷하거나 그 이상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성능이 좀 좋은데? 여기도 그냥 엔진 없이 달려보자. 아, 엔진 필수예요? 자몽이 좋아요? 아, 그래? 막판 이렇게 딱 하는구나. 오, 좋다. 842? 한 이쯤 되겠다. 그래, 내가 좀 못 먹은 것까지 하면은, 일단 심해 군주까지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얘 준성의 박제가 되는데? 요즘 레전더리가 판치는 세상에서 한 줄기 막 단비 같은 그런 쿠키가 됐네요. 4, 846. 점수가 더 는 것 같은데, 확실히? 오, 높은데? 야, 전기장원 잡았고, 감귤탕후루랑 비슷하거나, 얘도 이길 수 있을라나? 아, 전기장어 그냥 위에 조합이 또 있구나. 뭐, 여기는 에픽 일장은 아니네? 근데 밸런스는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샤인머스캣이 근데 맨 처음 나왔을 때도 마스터랜드에서 밸런스는 진짜 좋았긴 해요. 점수가 준수하게 다 잘 나와서 어떤 맵이든.
전기자전거랑 라즈베리가 저 점수 안 나온다고요? 아, 맞네? 악마 쿠키와 구운 달걀맛 쿠키의 마지막 질주 능력 중 보물 능력이 발동되는 문제가 수정이 됐어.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질주 때 이제 보물이 발동이 안 된다는 거죠. 별똥별 캔디를 쓰면서 이어달리기를 이제 구운 달걀맛 쿠키를 썼던 조합들은 점수가 조금씩 너프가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마 다른 조합들이 점수가 좀 내려가고 샤인머스캣이 그러면은 좀 더 8등보다 좀 더 높은 등수를 유지할 것 같네요. 거의 에픽 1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밸런스가 너무 좋아. 블루슬러시맛 쿠키 되게 깔끔하죠? 블루슬러시 젤리 점수 증가, 얼음 과자새 화음 젤리 점수 증가, 조합 보너스도 점수 증가. 나는 블루슬러시가 원래 지금 버프 전에도 이어달리기 이렇게 좋긴 하죠. 이어달리기로 쓰이는 조합들이 많은데 일단 블루슬러시가 처음 났을 때는 선달로도 박제가 좀 됐었거든? 일단은 선달부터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뭔가 보물부터 파랑파랑하네요. 맵도 파랑, 쿠키도 파랑. 근데 점수가 좀 별로긴 하다. 에? 거리가 안 되네요? <laughs> 랍서로 가자? 이거 능력이 좀 잘못 썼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이게 어차피 마지막 능력이잖아, 그치? 얼마 차이는 안 날 거야, 이러면은. 큰 차이 없을 거야. 8, 871? 그냥 쓰기 힘들 것 같아. 일단 장거리 쿠키들이 좀 우세한 것도 있겠지만, 그냥 얘가 좀 쓰기엔 좀 애매한 것 같네요, 일단. 기각. 여기가 또 이제 좋다는 것 같아서 이 조합 먼저 해보죠, 한번. 이렇게, 이런 느낌이지, 일단은. 841? 841이면 어디지? 841. 이거 더 나올 거예요. 한 9등이나 10등까지는 되겠는데? 그 다음에, 잠깐만요. 다시 200 가면은 여기서 엔진 붉은 알이 또 괜찮을 것 같다는 말이 있어서, 자, 이렇게 한번 가보죠. 여기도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그치? 땅굴도 하고 싶고 이 앞에 얼음곰 파티도 먹고 싶은데 서서 가면은 얼음곰 파티가 먹어지나요, 여러분들? 뭐야. 나 변신이 그렇게 막 칼 타이밍이 아닌데? 변신 그렇게 칼 타이밍은 아니었어. 봐라? 점프. 뭐야, 변신 개쉬운데요? <laughs> 8.9. 어? 야, 이거 박제 되겠는데, 이것도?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500 이상은 더 나옵니다. 진짜. 12등. 크로베리까지는 잡을 것 같은데? 샤인머스켓 조합 3개 나와도 크로베리까지는 잡으면은 약간 후반대에도 박제가 되지 않을까? 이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 이제 한 가지 더 해야죠. 아, 이 조합 그대로 쓰면 되겠다, 그치? 근데 빌드를 모르는데 그냥 써볼게요. 축복 차이, 축복 차이. 저 축복 점수가 낮아서 그래요. 축복 차이. 하여튼 되게 개미만큼 버프를 먹었네요. 블루슬래시가 알고 보니까. 자, 다음. 나 정확히 잘 몰라. 셰프더? 잠깐만요. 여기는 박제점은 이겼다. 낙사를 하면은 800원짜리 더 추가가 된다고 들었거든? 여기서? 낙사 빌드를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800을 더하면은, 그리고 이제 저 건방진 구운 달걀이 한 400만 점이 더 떨어진다고 들었거든? 비슷한 거 아니야, 그러면은? 블루 슬러시. 일단 한 2tier쯤 되는 것 같고요. 나쁘지 않아요, 성능이. 확실한 거는 버프 먹고 랭커분들이 쓴다 해도 여기는 구운 달걀 이어달리기가 더 좋을 것 같아. 메리크리 장난감 가게에서 순위 변동은 없고, 행복한 파티 세상에서 또 자일리톨 노바 선달 기준으로는 1등, 2등 조합이 점수는 비슷한데 블루 슬래시가 더 쉽다고 해가지고 블루 슬래시 쪽이 좀 더 우세할 것 같네요. 일단은 하바네로맛 쿠키가 불금트리 공격 점수 증가, 뭐 퇴치 점수 증가, 젤리 점수 증가, 펫은 이제 쿨 타임이 0.2초가 감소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불꽃 알 젤리가 점수가 증가가 됐고요. 조합 보너스, 하바네로맛 쿠키, 맵세, 퇴치 점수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조합 보너스. 자, 그러면은 메리크리 장난감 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빠빠. 야, 근데 이 스킨 너무 귀엽다. 야, 이 하바네로 뭔가 귀엽다. 애기가 하게하면서 약간 분장한 그런 느낌이야. 알아? 점프. 일단 가볼게요. 점수가 너무 낮은데? <laughs> 원래 다른 애들은 여기서 점수가 6억 초반대에서 6억 중반대까지 나오거든, 선달이? 점수가 너무 구린데? 알아? 점프. 야, 저 펜 어떻게 못 먹냐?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1000에서 1500 더해도 될 정도긴 한데 제가 실수한 게 많아서. 근데 그래도 박제는 안 돼? 자, 다음 김도 한번 해보죠. 아, 바로 하나 못 뛰었다. 8.6. 자, 냉정에 8.7도 안 날 것 같긴 하네요. <laughs> 박제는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그럼 다음 맵 갑시다.
8.33. 그러니까 박제는 안 되는데 박제 거의 그 커트라인에 근접하긴 했네요. 그쵸? 자, 그럼 하바네로맛 쿠키 리뷰를 여기까지 했는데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그냥 마스터랜드에서는 못 씁니다. 근데 대신 떼탈출에서는 진짜 1tier급 성능을 항상 보여줬기 때문에 떼탈출 맵이 바뀌어도 하바네로는 거의 뭐 항상 썼었죠. 그렇기 때문에 떼탈출에서 기대를 해보고 마스터랜드는 제가 봤을 때는 박제를 할 수 있는 조합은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가능성이 있다면은 여기 좀 비교하기 힘들어서 못했는데 약과마을 저잣거리 한복판, 여기 오늘 신맵이거든요. 여기 약간 이제 재단 맵처럼 좀 짧은 맵이라 거리가 여기서는 그나마 좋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 그냥 좋다는 게 아니라 좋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는 합니다. 자, 아무튼 하바네로맛 쿠키는 마스터랜드 기준으로 3tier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